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리입니다. 오늘 소개 제품은 바로 트랜스포머 와일드킹, 옵티머스 프라임 그리고 라이트롱 세트입니다. 자, 타카라토미의 일본 오리지널 트랜스포머 애니메이션 시리즈 트랜스포머 와일드킹. 자, 저연령층 대상으로 하는 유튜브 애니메이션 영상 시리즈인데요. 어, 옵티머스와 메가트론을 중심으로 이 에너지 비스트들의 고향 행성, 이 엘리멘트러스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자, 당연히 완구 시리즈도 빠르게 발매가 되었는데요. 자, 과연 실제품은 어떤 식으로 나왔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 애니메이션 시리즈와 이제 같이 런칭되면서 나온 제품인 이 옵티머스 프라임 그리고 라이트롱. 자, 이 세트, 그 개별 세트도 있고 이제 이 두 개 세트 버전도 있는데, 일단 저는 이 핵심적인 두 개 세트를 먼저 구매를 했습니다. 어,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옵티머스만 따로 구매를 하셔도 그 해당 상품이 있으니까 어, 그 부분을 이제, 이제 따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어, 요게 약간 일반적인 트랜스포머의 그 이제 해스브로 쪽, 해스브로 쪽의 스튜디오나 이제 한참 나오고 있는 에이지 오브 더 프라임스의 라인업과는 완전 별개의 오리지널 완구 라인업, 와인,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좀 더듬었네요. 네. <laughs> 자, 어쨌든, 어, 이, 이후에 이제 신카리온 시리즈가 완전히 종료되고 나서, 어, 다음 아동용 저연령층 완구가 뭐가 나올까 싶었는데, 어, 간만에 이 트랜스포머 오리지널 아이피 완구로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사실 저는 예전부터 이렇게 오리지널 아이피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야, 이게 얼마만에 진짜 오리지널인가요, 이거? <laughs> 자, 그럼 일단 각각의 제품을 한 번씩 살펴볼 텐데요. 자, 먼저 우리의 주인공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 자, 뭐 옵티머스 프라임은 여러 작품에서 등장하는 이제 메인 주인공이기 때문에 생김새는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옵티머스 프라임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자, 정면은 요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옆모습은 요런 모습, 등짐이 아예 없습니다. 자, 뒷모습은 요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이 생김새라던가 전체적인 구성 자체는 확실히 이 저연령층 완구, 그러니까 어, 일반적인 키덜트 대상의 완구보다는 조금 더 이제 간단한 변형과 합체를 위주로 이제 나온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런 쪽의 완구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이 와일드킹 시리즈 제품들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일단 완구는 생각보다 큼지막해요. 일, 어, 일반적인 보이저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완구의 특성상 굉장히 튼튼하거나, 어, 전체적으로 뭔가 단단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보시면은 자, 이렇게 어, 일반적인 에너존 도끼가 아니라 진짜 실체 도끼를 들고 있죠. 요거는 이제 설정상으로도 지금 이 에너지 비스트들의 힘을 이용해서 싸운다는 그런 설정인데, 어, 이 본편을 저도 이제 짧게 짧게 나오는 거를 몇 개 보긴 했었는데, 일단 설정상 완벽한 에너존을 사용할 수 없는 상태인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약간 에너지 비스트라는 이제 캐릭터들과 함께 이제 합체를 하고 그 힘을 쓰는 그런 형태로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독특한 게 멤버가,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제 기존 멤버들, 어, 그 기존 멤버들 중에서는 옵티머스와 메가트론만 일단 등장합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이번 엘리멘트로스라는 이 행성에 살, 사는 원주민 같은 느낌으로 어, 완전히 오리지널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는데 어, 저는 솔직히 말하면 생각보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 항상 진짜 어딜 가든 옵티머스 위주의 뭐 범블비, 재즈, 뭐 간혹 가서 이제 다른 지원에 나왔었던 다른 캐릭터들, 뭐 메가트론도 이 삼관부는 기본이고 항상 지원의 틀에서 많이 벗어나질 못했었는데 어, 이번에는 그래도 옵티머스와 메가트론이 나오긴 하지만 originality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신규 캐릭터들이 들어갔다는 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와일드킹 상당히 어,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고여있으면 확실히 뭔가 문제가 되는 그런 시리즈가 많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계속 변화를 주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되는데, 확실히 이번 아동 타겟층으로 한 이 제품, 어, 저는 이제 이 합체 위주의 제품으로 이제 나와준 게 참 고맙긴 한데 이 playable 면에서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서 어, 마음에 들긴 합니다. 다만 이 도킹되는 요런 조인트 자체가 그렇게 막 엄청 뻑뻑한 편은 아니고, 이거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한국 이제 국산 기준으로면은 아무래도 우리는 이제 다른 미니 특공대라던가 또봇, 카봇 등 여러 가지의 이제 고퀄리티 제품이 좀 많죠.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비교가 되긴 합니다만 어, 여기는 그래도 이 트랜스포머 아이피에 이제 유명세가 있다 보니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음, 마음에 드는 점이 더 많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일단 제 입장에서는 트랜스포머 매니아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신작이 나오면 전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잘 나와줬고요. 자, 당연히 가동도 됩니다. 당연히 가동도 이런 식으로 볼관절 기반에다가 완전히 아동용이라 그래가지고 다 이런 식으로 막 그 이게 어, 스태츄 형식으로 놓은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따로 가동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축관절 기준으로 회전이 되고 팔꿈치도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는데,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조인트가 살짝 뻑뻑한 편은 아니어가지고 가동하다가 어, 금방 빠지기도 해요. 그리고 자, 허리도 당연히 돌아가는데 요 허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자, 뭔가 변신 기믹과 동일시되는 그런 회전이고, 자, 정면으로도 이렇게, 자, 뒤쪽으로도 당연히 이런 식으로 어, 굉장히 뻑뻑합니다. 어, 약간 리어 스커트 역할을 하는 요 차량의 앞부분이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자, 옆쪽으로도 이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어, 축관절은 없고요, 따로. 그리고 무릎 관절은 구십 도 정도의 각도를 꺾어주는 걸 볼 수가 있고, 발도 고정이긴 합니다. 약간 이제 일본 쪽은 이 와일드킹, 미국 쪽은 이제 사이버버스, 아니 사이버버스가 아니죠. 이제 곧 나오죠. 어, 미국 쪽에서도 뭐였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자, 어쨌든 자, 미국 쪽에서도 따로 진행되는 그 이제 시리즈가 있었, 있기 때문에 어, 한편으로는 미국과 일본 각각의 스타일이 다른 그런 형태의 저연령층 대상의 어, 제품이 나오는 게 아닐까 싶긴 합니다.
자, 다음은 라이트롱의 모습입니다. 자, 이번 엘리멘트로스에서 사, 그 살고 있는, 어, 완전히 오리지널 캐릭터, 그러니까 원주민 캐릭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굉장히 길쭉한 기린 형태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깨뽕이 굉장히 <laughs> 어, 본의 아니게 커졌죠. 자, 정면은 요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옆모습은 요런 모습, 뭐 이쪽도 등짐은 거의 없습니다. 어이, 부담스럽네요. 예. <laughs> 자, 뒤로 보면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편인데, 어, 일반적인 디럭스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사이즈가 굉장히 아담한 편인데, 어, 저는 이번 제품이 좀 마음에 드는 게, 보통 뭐 와일드킹이라고 해가지고 다른 이제 행성에서 활약하는 그런 내용을 하자 보-, 하다 보면은 또 범블비 아니면 또 라쳇 같은 캐릭터를 가져와가지고 에너지 비스트라고 해서 이것저것 노는 그런 느낌인데, 오, 이번에는 정말 이 행성에 살고 있는 원주민 같은 느낌으로 해서 완벽하게 originality가 있는 그런 캐릭터를 내줬습니다. 자, 그리고 가슴팍에 있는 요런 lightning elemental, 그러니까 이 원소의 그 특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어, elemental 같은 에너지를 이런 식으로 넣어줘서 약간 이 아동용 완구에서 자주 나오는 정말 알기 쉬운 개념의 불, 물, 바람, 흙, 전기 같은 그런 속성을 이런 식으로 넣어줬습니다. 일단 독특하게 일반적인 뭐 불이나 뭐 물이 아니라 라이트닝, 그러니까 전기 속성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인데, 사실 처음에 이 뭐 이름이 등장하기 전에 이 모습만 봤을 때는 자, 기린이죠. 그리고 어, 뭔가 익숙한 생김새죠, 컬러링과. 그러니까 처음엔 저는 이제 미-, 비스트워즈의 캐릭터들을 재탕해서 쓰는 줄 알았습니다. 이제 지라포트라던가 혹은 어, 롱렉 같은 느낌으로, 어, 그런 캐릭터가 나올 줄 알았는데 완전히 다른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어, 이제 기린 캐릭터가 두 개나 생겼죠. 지라포트와 이 라이트롱. 어, 라이트롱. 네. 음, 라이트롱. 왜 라이트롱일까요? <laughs> 어쨌든. 자, 전반적인 형태 자체는 프로포션도 굉장히 좋은 편인데 살짝 아쉬운 거는 가동할 때 얼굴이 따로 돌아가진 않습니다. 충분히 얼굴을 넣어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저연령층 대상의 제품인데다가 이게 변신도 되고 이제 합체도 되는 그런 캐릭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따로 이제 가동을, 어, 간단하게 가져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팔은 이런 식으로 축관절 기반, 그리고 위아래로 따로따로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 자, 축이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고 팔꿈치도 이런 식으로 회전, 그리고 자, 허리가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굉장히 관절이 뻑뻑한 편입니다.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고 볼관절 기반이다 보니까 정면으로 뭐 뒤쪽으로까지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편이고, 자, 옆으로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축관절도 당연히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반적으로 축이 있고, 그리고 자, 변신 기믹 덕분에 완전히 완전 접힘이 가능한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목관절만 빼면은 가동 자체는 옵티머스보다 더 훌륭한 그런 가동이다, 가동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 둘은 뭐다? 트랜스포머죠. 자, 트랜스포머답게 변신도 바로 가능합니다. 자, 옵티머스와 라이트롱 각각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죠. 자, 옵티머스와 라이트롱 transform!
자, 먼저 이 라이트롱부터 일단은 자, 이 옆쪽에 있는 기린 머리를 이렇게 분리시켜서 잠깐 옆에다 두시고요. 자, 무기도 따로 빼주고 일단 가슴팍에 있는 이 원소도 따로 빼주도록 합니다. 자, 그럼 이 상태로 이렇게 유지가 되죠. 이 상태에서 일단 머리를 완전히 잡고 뒤로 젖혀서 등 부분을 완전히 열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머리를 접어넣은 다음에 다시 결합을 시켜서 안쪽까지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팔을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쭉 빼주세요. 이렇게 완전히 빼준 다음에 이 부분을 자, 이렇게 이 가운데 있는 힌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리 부분을 회전시켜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허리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완전히 허리를 돌려서 이 상태에서 이제 자, 이 하반신 다리 부분을 완전히 내려준 다음에 여기를 이런 식으로 완전히 오므려 주도록 합니다. 이 조인트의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순식간에 네발 짐승이 됐죠. 네. <laughs> 이 상태에서 아까 빼놨던 요 라이트롱의 머리, 기린 머리를 보시면 여기에 조인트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어깨에 들어갈 때는 조인트 하나, 그리고 자, 합체할 때는 조인트 두 개가 들어가는데, 자, 보시면은 이쪽에 조인트가 들어가는 부분이 따로 있죠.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자, 머리 부분을 이런 식으로 들어서 기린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아까 빼놨던 요 무장, 무장 같은 경우는 꼬리입니다. 꼬리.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서 꼬리를 이렇게 깨알같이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자, 아까 빼놨던 요 라이트닝 원소는 가슴팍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기린이 완성. 자, 다음은 옵티머스 프라임. 옵티머스 프라임은 뭐 간단하죠. 자, 일단은 도끼를 잠깐 빼서 옆에다 두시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얼굴 쪽, 자, 얼굴 쪽은 이렇게 잡아서 뒷부분을 이렇게 올려주면서 머리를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접어준 다음에 자, 팔 부분을 뒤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아, 그 전에 이 허리 부분, 허리 부분부터 돌려주시는 게 조금 더 편합니다. 이렇게 돌려서 자, 이 앞쪽에 트럭 부분을 맞춰주시고, 그리고 자, 백팩에 보시면은 이렇게 슬라이드 형태의 조인트가 있는데 그냥 길쭉한 조인트입니다. 슬라이드는 아니고 이런 식으로 완전히 접어서 자, 팔, 팔을 뒤쪽으로 당겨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익숙한 옵티머스의 변형이죠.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자, 팔을 완전히 자, 이렇게 앞쪽으로 굽혀주시고, 자, 여기서 바로 팔을 이제 넣어줄 텐데 그 전에 다리부터 좀 정리를 해줄게요. 다리 부분을 보시면은 뒤쪽에 이런 식으로 자, 조인트가 따로 있는데 조인트도 이렇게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이 무릎 쪽에, 아, 무릎에 이렇게 조인트가 있죠. 이 조인트가 이쪽에 조인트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잠깐 준비를 해둔 다음에 자, 팔을 돌려서 안쪽에 있는 조인트, 여기 조인트와 이 앞쪽에 있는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완전히 고정을 시켜주시고, 자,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돌려서 완전히 접어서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쭉 올려서 이쪽 부분에다가 결합을 완전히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오, 이렇게 한 다음에 보시면은, 자, 벌써부터 트럭이 완성이 됐죠. 근데 아래쪽에 요런 파츠가 하나 있습니다. 요 파츠는, 자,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완전히 분리를 시켜주시고, 자, 보시면은 위쪽에 이렇게 조인트가 있습니다. 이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위쪽에다가 트럭에다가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워두게 되면은 이렇게 트랜스포머 와일드킹 라이트롱과 옵티머스의 vehicle 모드가, 어, 이쪽은 비스트 모드죠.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 각각 개성이 아주 넘쳐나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이 신규 조형, 자, 라이트롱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어, 디럭스급이자 코어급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변신이 됩니다. 어, 각각의 이제 보이는 이 오 밀리미터 조인트가 굉장히 인상 깊은데, 어, 이게 생각보다 괜찮은 게 그냥 얘가 엎어졌을 뿐이거든요. 근데 엎어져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붙고 이렇게 하는 그런 모습 자체가 어, 생각보다 <laughs> 이 기린 모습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진짜. 어, 확실히 이 나중에 나올 지금 제품들도 전부 다 이런 같은 조형을 어느 정도 쓰면서 여기다가 파츠만 이렇게 갈아 끼는, 한마디로 이제 금형 재활용이 꽤 들어가는 그런 제품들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 타카라토미 같은 경우에는 진짜 확실히 이런 금형 재활용을 굉장히 똑똑하게 잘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요거는 이제 코어 몸통으로 쓰고 이후에 여기 들어가는 머리만 뭐 다른 형태로 바꿔주기만 해도 완전히 다른 캐릭터가 나오기 때문에, 심지어 이 라이트닝 이 원소 앞에 있는 요 부분까지 이 머리를 이 앞쪽으로 또 넣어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빼주면은 다른 동물이 되기 때문에 어, 확실히 이 정도의 금형 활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는 해야 그래도 센스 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자, 라이트롱이 기린 모습으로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자, 핵심인 옵티머스 프라임. 자, 옵티머스 프라임은 vehicle 모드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런 형태의 vehicle, 아주 간단한 형태의 vehicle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약간 색감 때문에 그 플레이스쿨의, 플레이스쿨이라는 그런 회사에서 나오는 완전 저연령층 아동용 완구 그런 느낌도 들고, 그러니까 이전에 그 레스큐봇 시리즈 있죠. 레스큐봇 시리즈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네. 한편으로는 굉장히, 어, 두툼하고 뭔가 단순한, 하지만 이 옵티, 확실한 옵티머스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모습이라 여러모로 마음에 듭니다. 자, 바퀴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아까 빼놨던 이런 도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 조인트가 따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옆쪽이든 어느 쪽이든 이런 식으로 마운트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마운트를 시켜주시면 되고, 어, 트럭의 생김새는 뭐 이후에 나올 뭐 트레일러라던가 다른 캐릭터와의 그 호환성 그런 건 생각 없이, 아니다, 호환성까지는 굉장히 이 와일드킹의 핵심 중에 하나겠죠. 이 조인트라던가 다른 부분이 이제 따로 이런 식으로 완전히 공용 조인트이기 때문에 뭐 이제 합체를 어떻게 하든 그거는 이제 이 본인의 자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런 식으로 당연히 굉장히 잘 굴러가고, 확실히, 어, 저연령층 대상의 제품으로서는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 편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 퀄리티도 퀄리티지만 play value 면에서는 상당히, 어, 최근에 나온 트랜스포머 중에선 가장 훌륭한 play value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vehicle 모드와 자, 비스트 모드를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나면은 플레이 value 면에서 이렇게 훌륭하다라고 얘기할 수 없겠죠. 자, 이번엔 자, 와일드킹, 그리고 이 말장난을 이용한 와일도킹이라는 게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 캐릭터, 그러니까 라이프롱과 옵티머스, 그러니까 엘리멘트러스에 있는 요 에너지 비스트들과 함께 합체가 되는 그런 형태가 있는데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어, 도킹 시켜보도록 하죠. 자, 트랜스포머 와일드킹! 자, 일단 이 라이프롱, 자, 라이트롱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이제 기린 모드로 변형할 때랑 비슷하게 이제 변형이 진행되는데, 자, 일단은 머리를 아까처럼 집어넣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팔 부분을 이렇게 모아서, 자, 이렇게 기린 형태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로 이제, 자, 다리 부분을 완전히 접어 주시고 허리를 돌려준 다음에, 자, 아, 여기선 돌려주면 안 되네요. 나 이 상태에서, 자, 보시면은 다리를 그냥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보시면은 이 다리가 이렇게, 그리고 뒤쪽에 조인트, 그리고 이 회색 파츠에 또 조인트가 있죠. 여기에 맞춰가지고 다리가 완전히 접힙니다. 이렇게. 자, 바깥쪽도 이렇게 완전히 접어서, 자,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덩어리째로. 자, 이렇게 하면은 세 개의 파츠가 나오게 되는데, 이 상태로 잠깐 옆에다 두시고요. 자, 다음은 옵티머스. 자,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도끼를 이렇게 분리시킨 다음에 이 도끼 뒤쪽에 있는 헤드기어를 이렇게 분리시켜 주도록 합니다. 자, 이 헤드기어는 머리 뒤쪽, 보시면 이쪽에 조인트가 있죠. 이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여기 이 부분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오, 머리가 되게 멋있어졌어요. 자, 그리고 자, 라이프롱은 이쪽에 결합을 시켜줄 텐데, 자, 팔을 이렇게 떼주고 이 팔 부분은, 자, 뒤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다리 뒤쪽에, 자, 이렇게 열어주면 또 다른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제 다리를 넣어줄 텐데, 보시면은, 자, 여기 조인트가 쏙 들어가게 되죠. 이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결합. 아, 참고로, 자, 이 조인트를 원래는, 자, 이런 식으로, 자, 원래 이렇게 결합이 돼 있었죠. 이 조인트를 뒤쪽으로 완전히 넘겨서, 자, 여기에 위쪽에 간섭이 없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결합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자, 이렇게 단단히, 자, 안쪽에 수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나중에는 뭐 이쪽이든 이쪽이든 상관이 없는데 양쪽에 다른 캐릭터가 들어가기도 하고 한쪽에 이제 번갈아 가면서 스크램블 합체를 시켜줄 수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넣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그리고 가슴팍에 있는 이 에너존 부분을, 자, 매트릭스 부분이죠. 매트릭스 부분을 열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옵티머스도 준비가 완료. 자, 이제 이 옵티머스에다가 아까 빼놨던 요 라이트롱의 파츠를 이런 식으로 뒤쪽에 이 가슴팍에 있었던 이 조인트가 있죠. 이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자, 그리고 한쪽 어깨, 자, 이쪽 어깨에는 지금 조인트가 두 개죠. 아까처럼 이 조인트를 두 개로 만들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빼놨던, 자, 이 원소 파츠, 자, 원소 파츠는 이쪽, 자, 여기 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뭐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넣으셔도 되지만 일단 공식적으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아까 빼놨던 도끼는 이제 반대쪽 손에다가, 자, 이쪽 손에다가 넣어주도록 합니다. 이 조인트에 맞춰서, 자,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워두게 되면은, 이 아니라 마지막 요거를 빼먹을 뻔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올려주면은 자, 뭔가 안테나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어깨뽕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세워두게 되면은 이렇게 와일드킹 한 옵티머스 프라임이 완성됐습니다. 와일드킹, 와일도킹. 네, 일본어식 말장난인데 음, 뭐 나쁘지 않네요. 네, <laughs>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정면은 이렇게 화려하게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자, 옆모습은 요런 모습, 등짐은 뭐 아예 없습니다. 자, 뒷모습은 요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형태 자체는 확실히 어, 기존에 있었던 또 다른 이제 일본판 옵티머스와 어, 약간 뭐랄까요? 독특한 형태의 합체 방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한편으로는 어, 이 갤럭시 포스에서 보여줬었던 이 라이거잭이 이런 식으로 한쪽 팔에 이 슈-, 그 갤럭시 옵티머스의 이쪽 옆쪽으로 이제 합체되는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이 되기도 하는데, 어, 여러모로 이제 일본에서 느꼈었던 그런 감성을 간만에 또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 뭐 전반적인 형태 자체는 확실히 옵티머스가 강화됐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모습인데, 어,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포인트는 바로 이 얼굴입니다. 이 얼굴이 확실히 변화가 있어야 진짜 그레이트 합체가 되었다라는 느낌이 이제 확실히 드는데, 어, 이전에 이제 타카라토미에서 오리지널로 계속 진행을 했었던 이 싱카리온 시리즈, 좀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어쨌든 싱카리온 시리즈도 이렇게 뭔가 스크램블 합체라던가 전반적으로 금형이 재활용되는 합체를 많이 썼었는데, 어, 그때는 좀 저도 이제 본작에서 계속 얘기를 해드렸지만 아쉬웠던 부분이 이 주인공들의 이제 헤드기어 부분, 헤드기어 부분이 크게 변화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아쉬웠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어, 그 부분을 조금 이제 이 타카라토미 내에서도 인지를 했는지 이렇게 옵티머스에게 별도의 헤드기어를 따로 달아줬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어, 뭔가 갤럭시 포스의 느낌도 나고, 그리고 약간 이 오리지널, 일본의 originality가 느껴지는 약간 화려한 용자물스러운 옵티머스 프라임의 모습도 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가슴팍에 이렇게 에너조, 아니, 에너존이 아니죠. 이제 에너지 비스트의 그 라이트닝 포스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 딱 들어가 있는데 나중에 총 네 개의 원소가 탁탁탁탁 박-, 박아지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일단 한쪽에만 이렇게 몰아줬습니다. 음, 요 상태에서 사실 요 파츠가 하나 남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이쪽에다가 따로 이제 지워줄 수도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하셔도, 어, 무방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반적인 형태 자체는 상당히 강화됐다. 그리고 한쪽 팔이 굉장히 파워업이 됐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참고로 여기서는 별도의 팔관절이 이 회전밖에 없다 보니까 사실상 나중에 풀 합체를 하고 나면은 조금 이제 스탠드 위주, 그러니까 스태츄 위주의 가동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도 좀 있습니다. 뭐 그래도 재밌기만 하면 되겠죠. 네. 자, 어쨌든 이렇게 강화된 와일드킹 모습의 옵티머스 프라임을 살펴봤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한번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자, 사이즈는 일반적인 보이저급 사이즈인데요. 나중에 완전히 풀 합체를 하고 나면은 어, 리더급 혹은 그 커맨더급 이상으로 사이즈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트랜스포머 와일드킹 옵티머스와 라이트롱 세트 리뷰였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항상 이 트랜스포머 시리즈에는 저연령층 대상으로 한 이 뉴비 입문용 트랜스포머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자, 이렇게 타카라토미에서 아주 좋은 형태의 합체 위주 제품을 내줘서 어, 저는 일단 상당히 만족스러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전반적인 퀄리티가 나름 튼튼하니 준수한 편이고 이 합체 가능성도 여러모로 다양해서 이 play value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시리즈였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여튼 이제 여러모로 이번 시리즈가 엄청 흥하지는 못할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컨셉의 제품이 좀 많이 나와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흥하지 않든 흥하든 일단 이런 새도, 새, 새로운 시도는 트랜스포머 팬으로서는 상당히 환영할 만한 그런 시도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